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유다현입니다. 이 빌딩이 밀집해 있는 도심 지역에 있다 보면 다른 곳에 비해서 더 춥고 또 바람도 강하게 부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도심 속 대형 빌딩이 급속히 늘어나면서 발생하는 기상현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빌딩 기상에 대해서 K웨더 반기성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냥 생각해보면요. 눈이 쌓여 있거나 또 드넓은 초원 같은 이런 곳에서가 오히려 더 춥고 또 바람도 강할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도시 지역, 특히 이 빌딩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에서 더 강하고 또 춥다고 하거든요. 왜 이런 기상이 나타나는 건가요?
먼저 이제 바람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도시 내부에는 말이죠, 빌딩들이 많기 때문에 마찰력으로 바람이 약해지는 것이 상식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 빌딩에 바람이 부딪혀 갈라져 불게 되면 강한 바람이 만들어지거든요. 특히 이제 건물과 건물 사이에서는 아주 강한 바람이 불게 되는데요. 도심의 고층 빌딩 사이에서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돌풍을 빌딩풍이라고 부릅니다.
네.
고층 빌딩에 부딪힌 도심 상공의 강한 바람이 지표면으로 급강하면서 두 빌딩 사이의 좁은 공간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바람 속도가 강해지는 것이죠. 또 이 극강한 바람은 자체로도 아주 강하지만 소용돌이처럼 다시 위로 솟구치거나 좌우로 빠르게 흐르기도 하면서 아주 이 급속히 강해진 바람이 심한 난류를 만들어냅니다.
네.
정말로 바람이 강해지는 것이죠. 혹시 영화 타워 보셨습니까?
아, 네, 봤습니다.
이 영화 보면 영화에서 헬리콥터가 추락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이게 바로 보면 빌딩풍에 의한 난류 때문입니다.
네, 이 영화 타워를 봤는데요. 영화에서 이 헬리콥터가 떨어지는 원인이 바로 이 강한 빌딩풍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헬리콥터를 떨어뜨릴 만큼 그렇게 강한 바람이 부는 건가요?
2012년 성탄절에 개봉했던 영화 타워죠.
네.
영화에서 이제 성탄절 즐기는 사람들 아주 즐겁습니다. 뭐 예보에도 없는 눈이 막 내리거든요. 근데 사실 이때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된 거는 이제 그 상공에서, 도심 상공에서 헬리콥터가 눈을 만들어서 뿌리고 있었던 것이죠.
네. 만들어내서, 네.
네. 근데 갑자기 눈을 뿌리던 헬리콥터가 강한 기류에 휘말려 버립니다. 그리고는 대형 빌딩 타워스카이 한복판으로 곤두박질 쳐버렸고 대형 빌딩은 걷잡을 수 없는 불길이 치솟기 시작을 하죠. 거대한 화재가 시작된 건데요.
네.
그런데 이제 영화에서처럼 대형 빌딩 주변에 헬리콥터를 추락시킬 만한 강한 바람이 불까요? 답은 그렇습니다.
네.
입니다. 거대한 빌딩 주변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강한 기류가 존재하는데요. 강할 때는 초속 20에서 한 30m 태풍급의 바람이 붑니다.
문제는 이게 이제 한 방향으로만 흐르면은 또 괜찮은데 회오리가 치고 강한 난류가 되기 때문에 헬리콥터 같은 항공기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네. 그러니까 빌딩풍은 도시의 구조물이 만들어내는 이 독특한 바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영화 7년 만에 외출을 보면요. 마릴린 먼로가 나오잖아요. 그 지하철 환기통에서 부르는 이 바람에 스커트가 날리는 정말 명장면이었는데 이것도 도시의 구조물 때문에 일어난 현상인가요?
와, <laughs> 정말 기가 막힌 센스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7년 만에 외출 같은 건 저희들 어릴 때 영화거든요, 사실.
네.
근데 보셨군요.
네.
그게 지금까지도 굉장히 명장면으로 남아있거든요.
<laughs>
사실 오늘 말씀드린 빌딩풍은 기상학에서 부르는 정식적인 명칭이고요. 그런데 간혹 먼로바람이라고도 부릅니다.
네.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바람을 미국 사람들은 먼로바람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근데 이 빌딩풍이나 먼로바람은 도시의 구조물로 인해 예기치 못한 순간에 바람이 갑자기 분다는 공통점이 있죠.
네, 정말 바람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이 빌딩풍으로 인해서 간판이 날아가고 또 유리창도 파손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40층 초고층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서는 배드민턴도 칠 수가 없고 또 우산도 제대로 비가 오는 날에 쓸 수가 없다고 하거든요. 정말 어느 정도로 빌딩풍이 강하게 불길래 그런 건가요?
우리나라는 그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 실제 외국에서는 빌딩풍으로 자동차가 전복된 사례도 있습니다. 도심 한복판의 바람이 상관보다 더 강해지는 풍속 역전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건데요.
네.
국내 대학의 연구팀이 이제 서울 강남 지역에서 바람을 한번 관측을 해봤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강남 지역 바람이 북한산 중턱입니다. 높은 곳.
네.
거기보다 더 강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풍급에 해당하는 바람 또 강풍의 횟수가 각각 21회, 1453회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 이 빌딩으로 인해 발생하는 바람이 이렇게 강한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빌딩으로 인해서 이제 바람이 강해지는 것을 강에 비유해 본다면 쉽게 우리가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자, 똑같은 물의 양이라고 할지라도 면적이 넓은 지역의 강은 물이 천천히 흐르죠.
네.
그러나 면적이 아주 좁은 강은 그 유속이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야외 넓은 지역은 바람이 이제 좁은 곳으로 몰리는 경우가 없지만 도심의 빌딩 지역은 아주 좁은 곳으로 바람이 몰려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람의 세기가 강해지는 건데요. 넓은 공간의 바람이 이제 좁은 공간으로 불어들어오게 압력이 낮아지고 속도는 빨라진다는 이게 이제 베르누이 정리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2010년 9월 2일 태풍 곤파스가 인천 북쪽으로 상륙을 했었죠. 새벽에 수도권을 통과해 나갔는데 사실 이때 태풍의 위력은 강한 태풍 아니었었거든요.
네.
근데 거의 1,600억 원 이상의 재산 피해가 발생할 정도로 굉장히 피해가 컸어요. 이 태풍 피해 특징은 수도권 도심의 초고층 빌딩 주변 피해가 굉장히 컸다는 건데요.
고층 빌딩 주변에 있는 수천 그루의 가로수가 다 뽑혔고요. 수많은 구조물들이 날아가고 부서졌거든요.
네.
바로 빌딩풍 때문이었다고 기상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네, 이 도심의 대형 빌딩이 강한 바람을 만들어내고 또 이뿐만이 아니라 추위까지 몰고 온다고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이 추위는 어떤 원인 때문인가요?
빌딩풍은 바람뿐만 아니라 추위까지 가져옵니다. 한 일간신문에서 빌딩과 평지 지역의 기온을 측정해 봤거든요. 예를 들어 서울 중구 태평로 신한은행 빌딩 앞에 트인 공간에서 그 당시 기온은 영하 3.4도, 순간 풍속은 초속 1.5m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체감 기온은 이때 영하 5.7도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한 300m 정도 떨어진 빌딩, 고층 빌딩 사이 골목에서 다시 측정을 해봤어요.
네.
그랬더니 기온이 영하 5.1도, 풍속은 최대 풍속 6.3m, 체감 기온은 영하 12도였거든요. 그렇다면 빌딩으로 인해서 발생한 빌딩풍 덕분에 기온은 1.7도, 체감기온이 6도 이상 낮아진 것이죠.
네.
또 이제 이런 도심 빌딩들은 사실은 이제 기온, 바람으로도 기온을 낮추긴 하지만 햇볕을 차단해주기 때문에 도심은 더 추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고층 빌딩이 모여 있는 도심은 겨울에는 독한 냉장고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현실로 되는 겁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외국에서는 빌딩풍으로 인해 자동차가 전복되고 노인이 사망하는 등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자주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미국, 독일, 영국, 일본 등은 수십 년 전부터 엄격한 빌딩풍 환경 영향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경우 100m 이상의 빌딩은 모두 의무적으로 이 빌딩 바람 평가를 받도록 의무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대형 초고층 빌딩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도 아직도 빌딩풍과 관련한 별다른 규정은 없다고 합니다. 이제는 빌딩풍에 관한 건축 규정을 만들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